네, 702번입니다. 자, 2차 방정식의 두 실근 알파 베타라 하자. 자, 그림과 같이 자, 여기 알파요. 얘가 베타입니다. 자, 이 안에 내접하는 정사각형이 있는데 자, 이 정사각형을요. 자, 밑줄 꺼볼게요. 자, 이 정사각형의 자, 넓이 하고 자, 둘레의 길이를 두 근으로 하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얘더라 이 소리인 거야. 이때 mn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그럼 넓이하고 둘레의 길이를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야지 이제 2차 방정식과 두근 이렇게 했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쓸 거잖아. 자, 그럼 넓이와 둘레 길이를 구하려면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 아이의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되겠지. 자, 그럼 여러분 이 그림을 보자마자 여러분들 닮음이 눈에 들어오셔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 직각이지 않습니까? 자, 각의 공통으로 잡을게요. 자, 그럼 여기 작은 직각삼각형 하고요. 자, 큰 직각삼각형이 닮음인 거 아시겠죠? AA 닮음이 되는 거잖아. 자, 이쪽에 살짝 한번 그려볼게요. 자, 작은, 자, 위에 있는, 자, 직각삼각형. 자, 여기 A고, 자, 여기 직각 보이시죠? 작은 거, 이 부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큰 직각삼각형. 자, 큰 거. 자, 큰 거. 자, 직각삼각형. 자, 똑같이, 자, A, 여기 직각이겠죠. 자, 그럼 이제 큰 녀석은 여기 알파고, 자, 여기가 베타라고 주어졌고요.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것은 요 아이의 한 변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한 변의 길이를 뭐라고 할까, 얘들아? 자, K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애들 어떻게 되겠어? 자, 얘는 K가 될 것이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전체 길이 알파에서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K잖아. 그럼 요 길이는 뭐가 되겠니? 알파에서 K를 뺀 게 되겠죠. 자, 여기는 알파 마이너스 K더라. 자, 그럼 닮음이기 때문에 그죠? 대응하는 변의 비가 같잖아. 그럼 알파 빼기 K하고 대응하는 변은 알파고요. 자, K하고 대응하는 변은 베타죠. 그럼 우리는 자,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은 걸 아니까 자, 알파 베타 마이너스 자, K 베타는 자, 알파 K가 되어서요. 자, 알파 베타 넘어가 보자. K로 묶어지네요. 그죠? 자, 알파 플러스 베타 되더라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다시 첫 번째 줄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줄에 자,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가 주어졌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쓸 수 있겠죠? 자, 두 근의 합은 4고요. 자, 두 근의 곱은 2지 않습니까? 자, 그럼 여기 대입을 해주시면 2는 자, 4K가 되고요. 자, K는 얼마다? 네, 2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럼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분의 1인 걸 알았으니까 자, 넓이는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넓이는 자, 그죠? 자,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K제곱이잖아요. 예, 4분의 1이죠. 4분의 1. 자, 그 다음에 둘레 길이는 자, 둘레 길이는 4K잖아. 그죠? K가 4개 있으니까. 그 요거 4배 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얼마입니까? 자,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4분의 1하고 2가 요 방정식의 뭐다? 두 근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한번 적어볼까요? 자, 4x제곱 mx 더하기 n equal 0. 자, 이 아이 두 근이 4분의 1하고 뭐다? 2라는 거예요. 자, 그럼 또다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갑니다, 여러분. 자, 두 근의 합은 자, 암산하자. 더해주시면 4분의 9죠. 자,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뭡니까? 마이너스 4분의 m이잖아.
자, 그러면 m은 바로 나오죠. 마이너스 9입니다. 자, 두 근의 곱으로 가죠. 자, 두 개 곱하면은 2분의 1이죠. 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자, 4분의 n입니다. 그지? 자, 그럼 2분의 1은 다시 4분의 2니까 자, n은 뭐예요? 자, 2라는 거 나오시죠. 자, 이때 m하고 n의 합을 물었어요. 예, 정답은 5번이죠.